숙면을 유도하고 불면증 개선에 도움을 주는 상추 샐러드 이렇게 해봐요. 오늘은 이 상추를 따다가 상추 샐러드를 할 거예요. 이 상추에는 이렇게 하얀 즙이 나와요. 락토트리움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은 불면증을 해소해주고 통증을 완화해준다라는 그러한 성분이라고 합니다. 비트 잎도 샐러드 할 거예요. 이 브로콜리도 어, 연한 잎을 이렇게 좀 따다가 같이 샐러드를 할 거예요. 어, 쑥갓도 사용합니다. 샐러드 만들 재료들입니다. 먼저 겨자 소스를 만들게요. 겨자분을 발효시키는 과정이에요. 너무 묽거나 너무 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넓게 붙여준 다음에 냄비에 물이 이렇게 팔팔 끓으면 냄비 뚜껑 위에다가 개어 놓았던 겨자분을 엎어서 올려놓습니다. 이십 분 동안 발효를 시켜줄게요. 상추랑 야채들을 깨끗하게 씻어줄게요. 쑥갓이고요. 식초물에 오, 육 분 정도 담가 둘게요. 한번 헹궈 줄게요. 먼저 상추를 먹기 좋게 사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잘라주세요. 자, 비트도 이렇게 잘라주세요. 쑥갓도 반절만 잘라주시면 되겠네. 브로콜리 연한 순이에요. 값도 싸고 불면증 한 방에 날려버리는 상추 이만큼 준비했어요. 파프리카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파프리카 두 개를 얇게 채 썰어주세요. 또 섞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할 겁니다. 이십 분이 지나서 불을 끌게요. 요렇게 빛깔도 조금 진해졌고 꾸덕꾸덕하게 말랐습니다. 자, 이제는 미지근한 물을 부어서 숙성을 두 번 시켜줄게요. 겨자의 떫은 맛과 쓴맛을 제거하는 과정이에요. 겨자향이 코끝을 아주 톡 쏘아요. 소스를 만들게요. 깨소금 두 스푼, 간장 네 스푼, 식초 두 스푼, 매실액기스 두 스푼, 꿀 두 스푼. 꿀 없이 올리고당 하셔도 돼요. 다진 마늘 한 스푼, 들기름 두 스푼, 겨자를 티 두 스푼. 남은 겨자는 냉동 보관합니다. 천연 겨자 소스를 뿌려줍니다. 자, 맛을 보겠습니다. 새콤달콤 겨자의 톡 쏘는 맛이 정말 입맛을 땡겨주는 맛이에요. 상추 샐러드와 겨자 소스는 천상의 궁합이에요. 꿀잠 잘 수 있는 상추 샐러드 많이 드시고요. 행복하세요. 지금까지 조용귀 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